호준아.
부졌다.
<laughs> 아니, 에프엘엠의 공백이 이렇게 큰 거야?
아, 그게 아니라 우리 팀이 무조건 이길 수 있다.
<laughs> 어.
아, 테드 형 팀한테 져본 적이 없다. 근데 첫, 첫판 지고 나서 아, 이거 매너다. 영 대 이 되자마자 아, 됐다.
<laughs>
이 대 이 되자마자 아, 이건 이겼다. 질 수가 없다.
어.
마지막에는 어, 상대 갈빙 연습했나봐. 이러고 끝났어요.
어. 우리 갈빙이랑 포레스트 지그재그 연습 많이 했어. 거의 그것만 해 요즘에. 아, 연습한 보람을 오늘 느낀다.
저희는 에결 준비해야죠 뭐.
아이템전 이기려고 우리 팀 상대로?
아이템 좀 제가 있어가지고 뭐 할만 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아이템전도 똑같이 오 판 삼 선으로. 요거 우리 팀이 이기면 끝이야. 빡빡이야 너.
빡빡이 될 자신이 없거든요?
오케이, 아이템전으로 넘어갑니다 저희.
천천히 하자. 브리핑 화이팅.
So let's go.
파이팅.
나 미사일 아프게 줄게, 지름길에서.
음. 나 떨어졌어.
스타트 좋아. 괜찮아. 나, 나 우주소 있어.
떴다 한번.
천천히 해야 돼.
상대 뻑.
어, 한 명 떨어졌어.
나이스.
바리게이트 깔고 우주 줬어.
이 등 미사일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못 가 이거.
이 등 안 이 등
앞에 물, 앞에 물, 앞에 물.
어, 오케이 오케이.
미사일 한 번 더.
나이스 물. 내가 맞을 뻔했어.
이 등 뛰었어요.
나 미사일.
불미 한번 봐줘.
나 불미 맞았어. 일미 줄게.
물거리 나와요.
우주 줘도 돼.
파리 하나 더 줬어.
우주.
저 떠요.
아, 내가 치웠다.
일 등 떴다.
파리 맞았어요.
어. 천천히만, 우리 좀만 천천히 하자.
이걸로 붙었다. 근데 이거 천이 아, 천, 천콜.
내가 앞에 가 있을게.
음.
번개 이거 지름길 넘어갈 때 아프게 주자 우리.
네네.
천!
아이고.
뭐야?
괜찮아 괜찮아. 이게 디코가 느려서 그래.
천 저부터 쓸게요. 캔디.
천 겹쳤네 우리.
네. 천 한 개 더 있다.
괜찮아.
상천. 상천 늦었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천사 이때 거리 하나 나온다.
네.
둘 나온다 둘. 해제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아.
해제 하나만 챙기자.
예, 제가 챙겨갈게요.
수위 좋다.
걸어갈게요.
해지 버려.
천천히 해.
잠깐만, 해지 버려.
거리 하나 나온다 하나.
네.
오른쪽 바나나.
한 명 올라왔다.
쉴드 줄게 일 등. 맞았어 일 등.
네.
나이스.
이거 나 먼저 갈게.
어. 열어줄게, 여기서.
아, 그래요.
일 파 줄게.
나 거리 좀 멀어.
천!
천, 천, 천!
일 파 맞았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우주 줘, 우주. 나 한번 뜬다.
우주 줬어요.
상천.
나이스.
상천 상천.
물 맞았다 나 이거. 상천.
상천, 상천, 상천.
일 등 우주 줬어.
어.
보여줘 앱솔.
이겼어요.
나이스!
나이스.
우주 나이스.
나이스. 그래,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파리.
나 스탑 한번 할게.
음.
이걸로 미사일 줬어요.
나 떴다, 나.
이걸로 물 댄다. 조심.
어, 소금 왔다.
일, 이 등 불미 줬어.
아, 일 파. 일 파 떴어요.
상대 이걸로 물거리, 물 잰다, 물 잰다, 물 잰다.
나 앞에 붙는 중.
음.
확인. 일.
얘랑
나 돌아갈게. 지금 다 뒤에 번개, 지금 다 난리 났거든? 바리게이트?
해지 챙겼어요.
올라와줘. 내가 버텨줄게. 나 미사일.
네.
나 떴다.
불미 줬어.
미들 먹어줘야 돼.
해지 챙겼어요.
어.
나 올라가는 중. 한 명 떨어졌어.
오케이, 나이스.
있어. 나 분리 맞았거든?
네.
이거 아낄게, 나 그냥.
그냥 미들에서 쓰세요. 미들에서. 해 추천사.
뒤에 물 하나 잡아놨어.
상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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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천.
물 잡아놨어. 천천히 와봐.
이 등 미사일 줬어요.
일 파 주고.
나이스.
일 맞았어.
뛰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뒤에 미사일 주고.
나이스.
나 파리.
한 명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 뒤에 물로 묶을게. 지금.
네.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쌍파리. 이거 올라와줘야 돼.
네, 올라가고 있어요.
뚫린다, 순위.
근데 거리 엄청 멀어서 지금 괜찮을 것 같아.
삼 파.
이, 이미.
띄우고.
뒤에 하나 못, 지름길 못 탔어.
나이스.
난 이게 최선이야, 이제. 템 안 나오거든? 그냥 들어가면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와, 미들 무, 미쳤다.
네.
나 오른쪽. 어, 상태
어이구, 못 먹었네.
템.
차 돌아갔다.
괜찮아, 괜찮아.
빨리 올라와줘야 돼.
오케이. 아!
피닉스 파리 줬어?
아, 미안해. 앞에 물 쳐볼게. 하나 잡아놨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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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뜬다.
오, 자포 피고.
물 맞았거든?
어, 제가 올라갈게요. 물 한 명 맞췄다.
나이스.
일미. 안 맞고. 물.
아, 다리 맞았다.
일 파 줬어.
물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일 파 돌렸다. 이 거리 멀어, 이거.
네.
네.
상대 급하다.
지름길, 지름길 번 줄게요. 번.
음.
맞았다.
명 맞았다.
나이스.
백미 하나 주고.
피닉스 미사일 줬어.
아, 이게 맞네.
상대 이걸로 섞었어. 물거리 나온다.
확인.
나 물 한번 쏠게. 이 등한테.
일미.
음.
지금.
일미 뛰었어. 일 파.
물 한 명 떴다.
오케이.
해지.
일 파 뛰었어.
해지 갈게.
야, 발이 하나 버릴게.
상천, 상천, 상천.
다리 다 버려도 돼요.
일미 주고. 일 맞았어.
상대 세티 못 올라가고 있다, 지금.
확인.
상대 세티 삼 등.
우리 빨리 먹어줘야 돼.
앞에 물 칠 거야.
일미.
앞에 시원하다! 아무도 안 맞네?
나이스.
안 맞았어.
소리 형 해지 버려도 돼요.
이파 주고.
어, 버릴게.
이파 맞았다.
나이스. 돼지.
해지했어.
먹으면 바로, 먹으면 바로, 먹으면 바로, 천사 바로.
끝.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지. 나 디코 넘어갔다 온다.
야, 삼 대 영이야. <laughs>
야, 호준아.
이거지.
니네 팀 누구 나갈 거야, 에결?
이게 어떻게 보면 케이엔님 대 앱솔이 되지 않을까요?
앱솔 대 케이엔으로 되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해. 부담하지 말고 어차피 그냥 팀빵이니까. 오, 좋아, 좋아.
이야, 과감한 플레이. 아이고.
아니, 사고해보 나쁘지 않았어.
음, 좋았다. 어, 어,
오케이, 저쪽 톡톡이 끊겼다. 저쪽 부스터 하나 없다.
어, 벌써 손해 봤다.
이거 앱솔이다. 인지하고 있을 때. 오, 승부 좋고.
오, 라인 좋고.
빌드 좋고, 라인 좋고, 거리 멀어지고,
야.
부스터 딱 맞다. 음. 어, 왜 하나 더 썼지?
아니, 살짝 모자랐어.
투부 좋고.
이야.
이야, 이야, 깔끔했고.
아, 근데 상대도, 상대도 잘, 잘 따라왔다, 근데.
아, 근데 우리가 더 잘 끊었어.
야, 주행에 자신감이 있네.
소리 형, 우리 팀 러너야.
상대가 근데 부스가 좀 더 많다.
예, 한 개.
아, 근데 여기서는 어차피
근데 어차피 빌드 수, 어, 똑같아서 이제
됐다. 똑같다, 이제.
안전빵 라인 좋다.
와.
좋아, 빌드 회복.
사고만 안 하면 이기겠다, 이제.
우와.
좋아, 저쪽 거리 멀다.
고속 끌기 좋았고.
어?
그랩 안 나?
실수 안 하면 이긴다. 아, 실수 안 하, 실수 안 하면 이겨.
그랩거리 안 나와.
야.
실수 안 하면 이겨.
나이스,
그랩거리 안 나와.
나이스 안전빵.
숏으로 가는 판단.
나이스!
야.
나이스! 지렸다! 테드 빡빡이다!
아, 잘 달리긴 하는데 아쉽다.
이제 대회 닉네임이 이제 빡빡이 언더바 테드인가요?
그렇지.
아, 좋네요.
<laughs> 오케이, 고생했어.
아, 달달하다! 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대회 때 봅시다.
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형님.